저는 중앙대학교 산업디자인과에 합격한 양현지입니다.
산업디자인과에 합격한 박시영입니다.
의상디자인학과에 합격한 노유정입니다.
공예과에 합격한 구현성,
권지후,
백미주,
성혜원,
황유빈,
김기범입니다.
좋아요.
일단 입시가 끝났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열두 시간 자기,
운전면허 따기,
머리 스타일부터
손톱도 하고,
밤새 노는 거랑 늦잠 자는.
저는 해리포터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봐서 불사조 기사단 보고 있어요.
정주행 중.
지금 마음 놓고 놀고 있어요. 너무 행복해요.
아직 합격의 기쁨에 아직 못 벗어나서 그냥 집에서 계속 합격증 보면서 <laughs> 내가 붙은 게 맞나 막 이러고 있어요.
인스타 스토리 보니
<laughs>
말이 다르네요.
저는 술집에 한 번도 안 가봤는데 <laughs> 아직도 못 가봐서 오늘 갈 생각이에요.
의외로 떠들고 있는 애들도 좀 있었고
생각보다 진짜 열정 있게 그린 애들이 몇 명 없고 스케치 한 시간 반, 두 시간 뜨고 있고 학원에는 확실히 애들이 아직 실감이 안 나는지.
자리는 널찍해서 좋았어요.
기다리면서 약간 아, 내가 아홉 명 정도 되는 애들을 제칠 수 있을까?
한 삼십 분 조금 덜 걸려서 스케치를 끝냈는데 주변에 아무도 끝낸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이 확실히 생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골프장과 붉은 넥타이 그리고 놋그릇을 소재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는 스키 고글과 비닐봉지 그리고 스프링을 가지고 구성을 했습니다.
바디 스프레이랑 강아지 공이랑 플라스틱 집게가 나왔습니다.
맥주는 무조건 쏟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놋그릇에 맥주를 쏟아붓는 듯한 모양을 주제부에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 넥타이를 선재라고 생각해서 최대한 예쁜 선을 가질 수 있게 그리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쏟아지는 맥주 사이로 넥타이를 같이 내려오게 연출도 하고, 넥타이가 빨간색으로 가장 주목 있는 색상이라고 생각해서 크게 시원하게 넣으면서 눈에 좀 잘 들어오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저는 각 물체 간의 색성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스프링 같은 경우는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 있는 탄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거를 최대한 나타내고자 고글로 눌러서 눌린 모습이랑 늘어나는 모습을 모두 한 그림 내에서 보여주고자.
문제를 받았을 때 확실한 선재나 면제가 이런 게 없어서 조금 당황했는데 연출도 집게니까 살짝 찝는 것도 하고 최대한 공도 많이 넣으려고 했고 집게도 크게 크게 쓰고 해서 블랙을 힘있게.
강아지 공을 받고 형태가 너무 어렵게 생겨서 크게 그리면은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 같아서 중간에다가 포인트로 하나 넣고, 또 스프레이가 색깔이 너무 어두침침하고 안 예뻐서 역광에다가 색을 좀 화사하게 표현했습니다.
집게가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노란색이랑 초록색이 있어서 일단 노란색 집게의 경우에는 좀 확장성을 고려해서 넣고 중간에는 바디 스프레이를 뿌려서 공이 튀어오르는 연출을 한 다음에 공을 잡는 집게를 초록 색깔로.
가장 큰 소재가 바디 스프레이라고 생각해서 주제부에 가장 크게 그려넣었고, 강아지공의 재질이 고무여서 집게로 찝었을 때 형태가 변형되는 것을 활용해야 하여 주제부에 연출했습니다. 포인트에는 초록 색깔 집게를 썼고 외부에는 노란 색깔 집게를 썼는데 노란 색깔 집게의 색깔의 확장성 때문이었습니다.
소재 연출하는 걸 되게 재밌어해서 스프레이가 약간 넘어지는 듯한 연출을 해서 기본 틀을 잡아놓고 스프레이가 넘어지면서 공을 이렇게 누르고 공이니까 약간 던지는 듯한 emotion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공에 잔상을 넣어서 그걸 빨래집게가 중간에 잡아서 스프레이의 물이 공에 묻어있는 게 마구 사방으로 튀고 있는 듯한 연출을 했고요.
플라스틱 집게를 크게 면제로 활용을 하고 포인트 부분에는 스프레이랑 공이랑 집게랑 이렇게 서로 물고 뭐 이렇게 최대한 관계성 연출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무조건 많이 그리면 어쨌든 조금은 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집에서 드로잉 연습, 형태 연습 이런 걸 주로 많이 했었어요. 하루에 한 장 이상은 그리려고.
저는 그냥 합격작 자료를 많이 찾아봤는데
항상 수업 한 삼십 분 전에 빨리 와서
교실 벽에 붙어있는 그림들을 많이 참고하려고 노력했고,
저희는 학원에 학생이 많으니까 애들 그림 보면서 그렇게 자극받으면서
사진 찍어서 집 갈 때 한 번씩 보고,
학원에서 주는 기초 디자인 책자 같은 거 질감별로 채색하는 방법을 매일 봤던 것 같습니다.
담임 선생님한테 마치고 무조건 찾아가서 이렇게 해도 될까요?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이런 거 자세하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저는 동문쌤이 항상 치열하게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림 그리는 도중에 아, 미치겠다 이러면 진짜 완성 못한다 막 이러면서 엄청 열심히 <laughs> 되뇌이면서 그러면 손이 저절로 빨라지더라고요.
감기라던가 이런 거는 제가 참겠다는 그 의지가 없어도 와도 선생님이 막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야 돼 하면서 막 힘을 주셔서 <laughs>
수능 공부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거 한 번 더 하기 싫어서
자기 그림이 너무 쓰레기 같다 이런 생각만 하고 지내면 슬럼프가 오니까
제가 유노윤호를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유노윤호 같은 열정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고자 나는 유노윤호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거의 우리 집.
울고 웃은 곳.
탈모의 이유.
최고의 학원.
기디는 역시.
터닝 포인트.
영어 썼다.
동문쌤은 짱.
동문쌤 최고.
그럼 저는 민수.
내가 뭘?
다시 할게요.